V6 3.0, 지금 이 차량 신차가가 이때 당시에만 하더라도 한 3천만 원이 넘어가는 굉장한 몸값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얘가요, 엔진 미션 보증까지도 가능한데 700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혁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더 뉴 K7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지금 이 차량 V6, 요즘 많은 분들께서 이 V6 많이 찾아주시는데 조용하지, 힘좋지, 뭐 정숙성 말해 뭐해, 네, 그런 부분들 말고요, 안쪽에 옵션 부분들까지도 다 챙겨가 있는 차량을 이 준대형 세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패밀리카로서도 좋고, 나이 있으셔가지고 이제 연세 있으셔서 마지막 차량으로 타고 싶다, 근데 좀 저렴한 거 좀 부담 없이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알맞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량 저희 700만 원대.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이 K7 기아 초창기 타이거 노즈 그릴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페이스리프트 K7이라 지금 봐도 꽤 단정하고 중후한 얼굴입니다. 크롬 라인이 넓게 둘러져 있고 헤드램프 안쪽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이 헤드램프, 야간에 보면 라인 부분들도요 또렷하게 잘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범퍼 하단은 안개등 부분이랑 크롬 포인트가 잘 들어가 있다 보니까 대형 세단인데 뭐 어느 정도 더 급이 있다 라는 부분들까지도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이랑 그런 부분도 좀 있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너무 깔끔합니다. 본넷 범퍼 쪽 한번 보여드리면 그래도 어느 정도의 생활의 흔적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한 컨디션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측면 부분은 그랜저 HG와 거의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휠베이스가 2.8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아주 여유로운 사이즈, 앞뒤 overhang도 긴 편이고 루프라인이 부드럽게 떨어지는 쿠페형 세단 실루엣이라 옆에서 보면 생각보다 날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랜저보다 살짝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 라는 평가까지도 있을 만한 차량이에요. 자, 그대로 또 후면 부분 넘어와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넓게 이어지는 리어 콤비램프와 굵은 크롬바가 포인트입니다. 밤에 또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면 가로로 쫙 이어진 그래픽이 보이다 보니까 차폭이 좀 더 넓어 보이게 보여주고 있고요. 듀얼 머플러를 크롬 몰딩으로 또 마감해놔서 후면에서도 아, 이거는 이 3.0이구나 라는 느낌, 이 차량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로 눈치도 채실만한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요, 지금 이 차량 약 450리터 전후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캐리어, 일반적인 짐 같은 부분들은 충분하게 더 들어간다 라는 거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밑에도 어느 정도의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얘는요 3.0 V6 람다 GDI 엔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최고 출력이 270마력 나오는 자동 변속기의 전륜 구동 시스템입니다. 지금 얘는요 연비 부분들이 한 8에서 9, 고속은 한 11에서 12 정도 나온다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초반은 부드럽게 60km 이후부터는 V6 특유의 쭉 이어지는 가속감이 강점이고요. 추월 가속, 고속도로 합류할 때 힘 부족하다는 느낌 거의 없다라는 평가가 많은 차량입니다. 지금 얘는요 서스펜션 부분들도 부드러운 승차감에 가깝습니다. 방지턱 넘을 때 1차 충격을 잘 걸러주고 고속에서도 차체가 가볍게 떠다니는 느낌보다는 묵직하게 깔리는 느낌이 강하고요. V6 자연흡기 엔진이다 보니까 idling, 저속 구간 정숙성이 확실히 확실히 좋습니다. 2세대 K7 실내는 지금 기준으로 보면 살짝 클래식하지만요, 우드 포인트라든지 아니면 좀 가죽 부분들을 좀 많이 쓴 정통 대형 세단 스타일입니다. 센터 fascia 부분들도 운전좌석으로 살짝 좀 감싸 들어오는 구조라 운전할 때 포근하게 둘러싸인 느낌이 좀 나는 차량이고요. 네, 이런 게 살짝 좀 우드 느낌도 들면서 좀 알루미늄 느낌도 좀 들고, 네, 그냥 포인트들이 하나하나씩 들어가 있으면서 지금 여기도 이렇게 시계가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이런 부분들까지도 고급 세단이다 라는 느낌이 물씬 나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여기 밑에 쪽도 이렇게 핸즈프리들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 여기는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으면서요. 앞에 이렇게 C키로스 나와 있는 차량인데 평균 연비가 꽤나 좋죠. 9.6 나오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구동력 제어 들어가는 차량이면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1열은 오토 윈도우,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차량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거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만약에 여기서 또 이렇게 정보 같은 부분을 들어가면 설정 같은 부분들도 이렇게 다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많은 부분들이 좀 들어가 있죠. 블루투스나 그런 부분들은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폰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블루투스 같은 부분들도 따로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조금 뿌옇게 나오고 있네요. 연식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좀 뿌옇게 나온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요. 여기는 이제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사운드 부분들까지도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차량에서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음향을 위한 세 가지 효과, 네, 이런 부분들도, 야, 확실히 차가 좋다 보니까 네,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자, 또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컵홀더 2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 아쉽게도 차키 하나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여기도 버튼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주차 보조 시스템인데 이걸 누르면요, 이렇게 뭐 평행 주차 모드, 네, 이런 부분까지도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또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감지기, 열선 핸들, 1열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2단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요, 여기 앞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여유롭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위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K7의 2열 넘어왔습니다. 어우, 확실히 준대형 세단이 보니까 여유로운 공간 영상으로도 보여지시죠? 네, 성인 남자가 앉았었을 때 legroom이 한 2개 반 정도, 헤드룸도 하나 반 정도 나올 만한 여유로운 사이즈 보여주고 있고요. 앉았었을 때 착좌감까지도 너무 좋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ISOFIX라서 애기들 카시트도 가능하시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2열에도 이렇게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이랑 2열 열선 시트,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 앞쪽에는 컵홀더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해주신 차량 더 뉴 K7 이 차량 소개시켜드렸는데, 자, 일단 우선적으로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또 엔진 미션 보증까지도 가능한 차량이고, 또 거기다가 자연흡기인 차량을 또 이만한 가격대에 가져갈 수 있다는 것. 승차감도 좋지, 옵션도 좋지, 정숙성도 좋지, 공간감도 좋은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730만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여기는 저희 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갈카 김두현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